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홍기찬입니다. 어김없이 또 GSAT 시즌이 다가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또 여러분들이 이제 삼성 입사, 또 이제 우리나라 대기업 입사, 뭐 이런 분들 하기 위해서 적성의 경쟁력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오늘은 15년 하반기 베이스로 GSAT 시험의 출제 유형에 대해서도 좀 간단히 말씀드리고, 도대체 이 어려운 시험을 삼성에서 왜 보는 건지, 또 여러분들이 이 시험을 왜 공부해야 되는 건지 느끼는 시간을 짧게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 삼성이 정말 많이 뽑거든요. 그러니까 한 시즌에 한 4천 정도 뽑아요. CJ가 1년에 한 1,500 정도 뽑으니까 삼성은 연 한 8천에서 9천 가까운 대졸공채를 흡수하는 굉장히 큰 기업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중에 야, 내가 삼성에 어떻게 가? 너 뭐 GSAT 공부 너 왜 해? 이거는 별 의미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 굉장히 큰 덩어리를 버리는 거예요. 여기는 어차피 숫자 싸움이거든요. 자, 그러면 최종 합격하는 애들이 4천이면 삼성 면접 경쟁률이 한 3대1 정도 되니까 면접장까지 가는 친구들이 한 1만, 1만 2천 정도 될 거 아니야. 그지? 그리고 직무적합성 평가, 서류 전형에 도전하는 친구들이 약 한 10만 명 정도 돼요. 이번에 15년 하반기 때 처음으로 직무적합성 평가가 걸려서 과거에는 3.0만 넘으면 누구나 GSAT 시험에 갈 수 있었는데 이제 학점은 폐지됐죠. 아무나 지원할 수가 있고, 반면 이제 자소서, 그 다음에 여러분들의 직무 역량, 들었던 과목 뭐 이런 것들을 평가해가지고 서류 필터링이 이루어져요. 그런데 여러분 이건요, 떨어뜨리기 위한 전형이라고 생각지 마세요. 지금 정확한 숫자는 없는데 언론 보도를 보면 이번에 약 한 6만 명이 보지 않았을까 이런 추측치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10만에서 6만으로 넘어가는 이 정도의 싸움이니까 굉장히 해볼 만한 싸움이다. 그러니까 현대자동차 같은 게 자소서가 보통 한 9만 장 정도 모이는데 HMAT 시험장에 가는 친구들이 약 한 2만 명 정도 수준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한화그룹 적성을 안 봐. 자소서가 많이 몰려요. 약 한 5만 장 정도 모이는데 그래봤자 한화그룹이 15년 하반기 때 정말 많이 뽑았어요. 많이 뽑아봐야 대졸공차 600 뽑아요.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면 요즘은 SK 들어가기가 삼성 들어가기보다 더 힘들어요. 왜냐면 삼성이 너무 많이 뽑고 SK 쓰는 애들이 삼성 안 쓰는 것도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굉장히 자, 인적성 시험이라는 걸 볼 수 있는 확률이 큰 기업이고 여러분들한테 의미 있는 숫자를 제공하는 기업이기 때문에 GSAT 시험은 당연히 공부를 해야 되는 거야. 들어가시는 확률이 크니까. 그러니까 지금 NCS도 그렇고 지금 다양한 기업들, 그러니까 지금 중소기업들 중에서도 일부 적성시험을 보는 기업들이 있고요. 무슨 뭐 델파이코리아, P&G 외국계 기업들도 지금 적성을 봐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을 봤을 때 여러분들의 적성의 경쟁력이 올라가지 않으면 취업이 힘들어져요. 그렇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물론 요 시험을 봐서 떨어질 수도 있겠죠. 근데 떨어진 다음에 다른 기업 인적성을 봐야 되는데 그때 여러분들하고 경쟁할 친구들은 이미 적성의 경쟁력이 올라가 있는 아이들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경쟁력을 키우기 위해서 NCS도 포함해서 여러분들이 GSAT 시험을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들이 그러면 이 시험을 봐야 되는 이유는 뭐냐면 출제 범주가 제일 넓어요. 그러니까 지금 다른 기업들을 보면 NCS도 언어수리 추리, 이거 언수추 같은 경우에는 모든 기업 적성이 다 나옵니다. LG도 나오고 현대도 나오고 그리고 CJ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시각적 사고는 유형들이 좀 다르기는 한데 삼성 같은 경우에는 유형의 폭이 넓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본적인 시각적 사고 능력을 높일 수 있는 자양분이 될 수 있고, 직무상식이라는 건 지금 다른 기업들은 나오는 기업들도 있고 안 나오는 기업들도 있는데 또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일반적인 PT 면접이나 토론 면접, 임원 면접장 가서도 쓸 수 있는 취업의 자양분이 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GSAT 시험을 또 열심히 준비해야 되는 이유는 이렇게 많이 뽑기도 하고, 두 번째는 여러분들이 적성시험을 볼 수 있는 확률이 높은 기업, 그 다음에 적성시험을 공부할 수 있는 그 폭이 넓은 기업, 요렇게 좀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로 여러분들이 좀 GSAT 공부를 꼭 하라고 제가 취준생들한테 당부 말씀드리는 건 삼성은 정말로 학교 차별 안 합니다. 아마 여러분들 삼성 선배들 통해서 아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요. 저도 삼성 출신인데 그런 문화가 없습니다. 저 대리님은 어느 학교 라인이에요? 뭐 그런 거 묻는 사람도 없고, 가끔 가다가 잘 모르는 친구들이 삼성 입사해서 뭐 한양대 무슨 전공, 뭐 우리 동문회 합시다, 뭐 이렇게 싱글로 메일 보내면 감사팀에서 여러분들 잡아가요. 그러니까 여기 사조직이 없습니다. 이게 삼성의 큰 경쟁력 중에 하나예요. 학연, 혈연, 지연 뭐 이런 부정적 요인으로부터 굉장히 자유롭고 완벽하게 성과주의에 좀 포커스를 맞춰서 기업을 운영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경쟁력이 올라가서 작금의 삼성의 성공 신화가 있었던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좀 학교를, 그러니까 여러분들 판단돼서 아우 나는 좀 학교가 후져. 그럼 그런 분들일수록 사실은 삼성에 전략적으로 투자하는 게 맞습니다. 왜 학교 차별을 하지 않으니까. 지방제 할당제 계속 진행을 하고 있는 기업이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좀 생각해서 여러분들 구직 활동을 더 적극적으로 진행하라. 그러니까 세 번째 이유는 차별이 없는 기업이기 때문에 내가 좀 정정당당하게 승부를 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된다. 실력으로. 예, 그렇게 좀 판단하셨으면 좋겠고요. 네 번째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물론 이게 고시 공부는 아니야. 그러니까 이걸 무슨 뭐 고시 공부하듯이 6개월 정도 공부해가지고 실력이 계속 올라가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게 한두 달 정도는 당연히 좀 투자를 해가지고 대한민국 모든 시험이 다 그렇잖아. 패턴이라든가 유형을 알고 가는 것과 모르고 가는 것은 정말 너무나 큰 차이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여학생들은 수리논리 풀라고 하면 아우 선생님 저는 산수 수포자 수학 포기했어. 무슨 수학이 나와. 산수가 나와요. 산수 여러분들한테 무슨 인수분해 같은 거 시키지 않아요. 그러니까 제 학생들을 보면 이 GSAT 시험 잘 붙는 아이들의 특징 중에 하나가 뭐가 있냐면 과외 아르바이트를 오랫동안 했던 친구들이 잘 붙어요. 이 얘기는 무슨 소리냐면 여러분들이 어려운 게 아니라 까먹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근본 강의를 통해서 그동안 까먹었던 산수 수학이 아니야. 그 다음에 과학 아주 기본적인 부분들을 끌어올리는 이전에 이런 좀 기회의 시간으로 여러분들이 좀 삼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제가 팁 드리는 건 성비하고 계열은 맞춰서 뽑는단 말이야.
쉽게 말하면 무슨 소리냐면 남자 공대생들은 여러분들끼리 경쟁하는 거고 여자 문과생들은 또 여러분들만의 리그예요. 그러니까 지금 보면 여자 문과들은요, 저 위포트 그 예전에 모의고사 제가 출제하고 분석을 해보면 제 학생들을 보면 여학생들은요, 이 시각적 사고는 다 못해요. 그러니까 스터디하다가 선생님 저 이거 포기해야겠어요. 이거 보면 공대 오빠들은 척 보면 아는데 저는 해답을 찢어서 이거 뭐 그려도 모르겠고 뭐 접어도 모르겠어요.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러니까 남자 공대생들은요 어느 정도 공부를 하시잖아요. 그러면 수리추리가 일정 수준으로 올라와요. 그런데 편차가 많이 발생하는 부분은 오히려 직무상식이에요. 직무상식은 요즘 이공계들도 역사라든가 경제경영 열심히 공부한 애들은 문과생들보다 더 잘 맞춰요. 반면 공부 하나도 안 하고 시험 문제 풀게 하면 이거 50문제 나오는데 50문제에서 찍어도 10개 맞는데 10개 맞거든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공부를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공 문과생들도 내가 너무 이공계생들하고 직통시켜서 비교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나하고 비슷한 성격, 비슷한 성, 그 다음에 이제 비슷한 계열, 이런 분들끼리 경쟁을 한다. 이런 메커니즘으로 좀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는 많이 뽑으니까 당연히 도전해야 되고, 인적성 시험을 볼 수 있는 확률이 크고, 시험 유형의 폭이 넓으니까 준비해야 되고, 세 번째는 공평한 기업이니까 정정당당하게 승부해야 되고, 네 번째는 어느 정도 공부를 하면 수준이 올라오는 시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시간 투자를 좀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GSAT 시험의 특징에 대해서 제가 15년 하반기 베이스로 말씀드리면, 우선 언어가 30문제 25분, 수리가 20문제 30분, 추리가 30문제 30분, 추리가 시각적 사고가 30문제 30분, 직무상식이 50문제 25분 출제가 되는데요. 언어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그렇게 어렵게 느끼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통상적으로 단어 간의 관계, 독해 관련된 부분들이 출제가 되고 있는데, 가끔 가다가 이공계생들이 이게 지금 독해 속도가 너무 늦어지는 분들이 계세요. 이번 동영상 강의 제가 언어판은 넣어놓고 있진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나마 제일 쉽게 생각하는 부분인데 시간 재고 푸는 연습을 좀 진행하셨으면 좋겠고요. 단어의 음절들이 길어져요. 어려운 단어, 아주 낯선 단어들이 나와요. 이 단어들은 여러분들 하나하나 다 리딩하실 필요는 없거든요. 그냥 하나가 블럭 A다, 하나가 블럭 B다, 이런 식의 관점에서 독해 속도를 끌어올리기 위한 노력을 진행하라. 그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수리 같은 경우에는 방정식이 5문제, 자료 해석이 15문제 출제가 됩니다. <clears throat> 방정식 5문제는 여러분 이런 거 틀리면 안 돼요. 속도 문제, 일률 문제, 증감 문제 뭐 이런 것들은 늘상 패턴들이 정해져 있고요. 자료 해석 문제 같은 경우에는 요즘은 그 NCS도 마찬가지인데 단순 계산보다는 이 그래프나 표나 보이지 않는, 나와 있지 않은 값을 물어보는 추론 문제들이 조금 소소하게 출제가 되고, 또 그래프 해석 문제가 요즘 많이 나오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교재에 있는 좋은 문제들도 제가 풀고요. 제가 이제 보조 교재로 기출 문제들을 다양하게 드릴 거예요. 그래서 그 내용들을 보면서 이론을 습득한다. 이번에 위포트 GSAT 문제집의 문제는 퀄리티는 아주 좋은데 아무래도 이제 실전 모의고사식으로 출간이 되다 보니까 개념 설명이 좀 부족해요. 그래서 저는 근본 강의를 통해서 개념을 깊이 있게 이해하는 시간, 그 시간으로 끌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추리 30문제는 3단 논법이 4문제 정도 출제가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논리게임 문제가 8문제에서 10문제, 그리고 도형 추리가 3문제, 문자 추리가 3문제, 그리고 이제 어휘 추리 관련된 부분들, 어휘 추리가 약 한 6문제 정도 나오고요. 마지막 추론, 추론은 사실 옛날에 언어 파트에 해당됐던 거예요. 그게 한 4문제에서 6문제 출제가 돼요. 제일 어려운 게 논리게임 문제인데 3단 논법 문제는 제가 오늘 강의 때, 이번 강의 때 말씀드리겠지만 모든 어떤 뭐 이런 것들은 벤 다이어그램을 그려가지고 좀 논리적으로 접근하게 되면 상당 부분은 맞출 수가 있고요. 여기 남아있는 도형 추리, 이거 문자 추리, 이거 다 맞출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단어 간의 관계, 저 이런 거 왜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이건 여러분 점수 주는 문제고, 추론 문제도 사실은 과거 언어 파트하고 비슷한 문제예요. 제일 어려운 건 사실 논리게임이 한 10문제 가까이 출제되는 부분인데 추리 파트는 눈으로 푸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만약에 추리를 보면서 그러니까 떨어지는 애들은 문제를 음미하고 있어. 뭐 2층에 누가 있고 3층에 누가 있고 5층에 누가 있고 막 그렇게 느끼고 있으면 절대 정해진 시간 내에 못 풀어요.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 추리는 눈으로 보는 게 아니라 눈으로 보면서 바로 도식화 시킬 줄 알아야 돼요. 눈으로 푸시는 게 아니에요. 손으로 푸는 거예요. 그래서 금번 강의를 통해서 도식화 시키는 방법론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각적 사고는 삼성은 솔직히 다른 LG하고 현대가 이쪽이 더 어렵거든요. 삼성은 난이도는 쉽고 대신 유형의 폭이 많아요. 한 9가지 정도 유형이 출제가 됩니다. 그래서 전개도 문제, 펀치 문제, 자르기 문제, 뭐 파티클 문제, 뭐 윤곽 보여주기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는데 제가 이게 100% 다 해결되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접근법이 명확한 문제가 있어요. 제가 뭐 전개도 넘버링, 그 다음에 조각 찾기, 기울기 뭐 이런 거 얘기를 할 텐데 뭔가 접근법이 있는 문제들이 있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은 여러분들 접근법을 익히고 시험장에 가는 거고, 나머지 문제들도 여러분들 어느 정도 눈에 좀 익혀두셔야 돼요. 시험장에 가서 그 문제를 경험하는 것과 안 상태에서 도전하는 것은 당연히 확연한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 부분에 맞춰서 유형 파악을 하셔야 되고요. 자, 직무상식은 15년 하반기 베이스 말씀드리면 경제경영이 한 17문제, 과학 IT가 19문제 정도 출제가 됐고요. 14문제가 역사로 출제가 됐습니다. 역사는 국사가 6문제, 중국사가 4문제, 중국사를 제외한 세계사가 4문제. 자, 경제경영은 3등분돼요. 미시, 거시, 일반경영 문제로 3등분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 저기서 중요한 부분도 늘상 똑같습니다. 미시나 거시나 나오는 환율 문제, 뭐 총수요, 총공급, 뭐 이런 부분들, 수요 공급 관련돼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가격 찾아나가는 메커니즘의 문제들이라 환율 문제들은 15년 하반기 때도 똑같이 또 출제가 됐어요. 유형 변화가 거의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깊이 있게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걸 들으시면 단순히 이 문제만 맞추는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일반적인 취업의 경쟁력이 올라갈 거예요. 그러니까 토론 면접장 가서 주제가 나올 때도 있고 임원 면접장이 물어볼 때도 있어요. 자, 요즘 뭐 아베노믹스 지금 저 엔저가 굉장히 심하고 지금 뭐 마이너스 금리 뭐 이런 얘기도 나오는데 이런 것들이 우리 기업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 같아요? 근데 뭐 또 독도는 우리 땅입니다 이런 소리 하면 집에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경제에 관련된 여러분들 사기업 입사를 지금 꿈꾸고 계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 다음에 여러분들 중에 금융권, 공기업 논술 뭐 이런 쓰는 분들에게도 이 경제경영 파트가 좋은 자양분이 될 겁니다.
그 다음에 과학 IT 이번에 좀 많이 나왔는데 15년 상반기는 막 생물하고 과학 문제 이런 것들이 많이 나왔는데 이번에는 반반, 그러니까 순수 과학 문제와 IT 상식 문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사물인터넷이라든가 요즘 나오는 4차 산업혁명 뭐 이런 것들, 4차 산업혁명 분명히 나올 것 같아요. 이번 다보스 포럼에서 항상 회자되고 있고 항상 이렇게 매스컴에 핫하게 나오는 내용들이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신 나오는 IT 상식 관련된 부분, 또 삼성의 기업관이라든가 삼성의 최근 IT 관련된 전략 뭐 그런 부분들까지 제가 같이 섞어서 말씀드릴 거고요. 아주 기본적인 물리화학, 생물의 기본적인 이론에 대해서도 시험에 나올 만한 부분들 기출 위주로 제가 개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 말씀드리지만 책에는 좀 문제만 좀 많은 편이어서 여러분들이 동영상 강의를 통해서 경제경영의 기본 이론, 그 다음에 과학의 기본 이론, IT 최신 트렌드 이런 것들 알아가는 시간으로 제가 강연 진행할 거예요. 그 다음에 역사는 14문제가 출제되는데 국사는 출제 비중이 제일 높죠. 그래서 국사는 다 훑을 수는 없기 때문에 제가 기출에 나왔던 내용들을 근간으로 여러분들 이걸 너무 깊이 이렇게 파지 마. 지금 제 학생들을 보면 어떤 친구들은 뭐 미쳐가지고 뗀석기, 간석기, 연도 외우고 무슨 뭐 위만조선 이런 거 공부하는데 위만조선 같은 건 때려주고도 안 나와요. 그냥 기출에 나오는 게 뭐 대동법, 균전제, 오가작통법 이 정도 수준이거든요. 그래서 굵직굵직한 국사 이슈들에 대해서 제가 정리를 해드릴 거고요. 중국사 이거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이 정도 출제 비중. 그러면 중국사 관련돼서도 중국사를 다 훑을 수는 없습니다. 불가능해요. 그래서 시험 문제 나오는 수준 베이스. 이번에 나왔던 거 무슨 당나라 시대 때 나왔던 뭐 도자기 문제 이런 것들은 제가 지난 시즌 때 강연 때 말씀을 드렸는데 그대로 문제가 출제가 됐었어요. 당삼채 뭐 이런 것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제가 또 정리해드리고 중국사하고 국사하고 연결지어서 같이 흐름을 잡을 수 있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계사는 뭐 이걸 다 훑을 수는 없어요. 다른 기업들 GS 10문제, LG 10문제, SK 10문제 국사만 출제가 되고 국민은행은 이제 국사하고 중국사가 같이 나오긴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좀 초점을 맞추고 세계사는 제가 강연 때 좀 중간중간에 중요한 부분들만 좀 첨언해서 강연을 끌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서부터 이제 추측인데 15년 상하반기 다 물GSAT 아주 쉬웠어요. 그래서 좀 문제가 어려워질 수 있는데 어려워지다 보면은 제일 많이 나오는 게